네, 우선 오늘 공연에 많은 선생님들께서 참여하시지만 네, 시간 관계상 네 분만 모시고 감사패 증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김호연 선생님, 이난초 선생님, 이태백 선생님, 박정아 선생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첫 번째로 김호연 선생님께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패 김호연 선생님, 저희 박정아 선생님 기획 공연 삶에 참여해주신 선생님들께 진심으로 머리 숙여 감사드립니다. 저희 선생님께서 3년 넘게 많이 아프셨어요. 앞으로는 저와 여러 선생님들과 함께 꽃길만 걸으실 수 있도록 제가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2022년 11월 9일 태양 박정아 선생님 제자 국악신동 트롯 김태연 올림. 네, 이하 동문입니다. 네, 이난초 선생님 이하 동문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이태백 선생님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직접적인 사사를 받고 있는 네, 박정아 선생님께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선생님들도 들어와 주셔서 이제 공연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